안녕하세요. 좋은자리부동산 이가포입니다. 오늘은 4월 3주차 어떤 일이 있었는지 간단하게 정리 좀 해보겠습니다. 저희가 진행한 내용은 지난 주말에 백련산 4차에 월세 계약이 있었습니다. 84 타입이었는데요. 월세 계약 한 건 했고요. 유료 상담 한 5건 정도 있었습니다. 중개업소라면 가장 주요 업무가 계약과 잔금인데요. 잔금은 없었고요. 계약은 월세 계약 하나 그렇게 정리됐습니다. 그리고 지난 한 주간 매매로 매물 접수된 건은 백련산 4차 매물로 해가지고 매물 접수 두세 건 정도 있었고요. 그리고 매매로 매수 예정으로 방문한 손님 3팀 정도랑 월세 임대로 방문한 손님 3팀 정도 있었습니다. 일주일 동안 있었던 일이기 때문에 손님이 없던 날도 사실상 있어서 좀 많이 한가한 한 주를 또다시 보내고 말았습니다. 저희가 거래하지 못했지만 백련산 4차 5구타입 매매 한 건과 전세 계약 한 건 있었다고 주변 부동산을 통해서 얘기 들은 바 있습니다. 선거 이후로 약간의 바람이 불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있었는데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그리고 최근에 이번 주에 한 상담 중에 좀 중요해 기억에 남는 상담은요. 2주택, 서울의 2주택자신데 일시적 2주택이 안 돼서 뭐 하나 팔면 양도세가 왕창 한 4억 정도 나오는 분의 상담이 있었습니다. 서울의 1주택은 남편 명의로 돼 있고요. 나머지 한 주택은 공동 명의로 돼 있는데요. 일단 뭐 하나 팔면 양도세가 워낙 많이 나오기 때문에 팔지 않는 쪽으로 정리를 하고 두 주택을 오래 끌고 가는 방향으로 조금 얘기를 했는데, 두 번째 주택인 공동명의 돼 있는 주택의 남편분 명의의 지분을 부인분께 모두 증여하는 쪽으로 얘기를 좀 해봤습니다. 일단 증여하게 되면 5년 후에 매매 진행하면 양도세가 시세대로 이번에 증여를 하게 되기 때문에 양도세가 많이 감면이 되는 부분이 제일 크고요. 그리고 각 세대로 2주택이어서 각 1인당 공제되는 금액은 6억이지만 1인당 하나씩 가지고 있기 때문에 종부세 중과세가 아니라 종부세 일반과세가 되고 또 종부세 대상 금액 자체도 줄어들게 돼서요. 그래서 증여취득세 수준은 종부세가 혜택 보는 수준으로 거의 비슷한 금액이 될 것 같고요. 양도세 뭐 한 1억 5천 이상 양도세 혜택을 보게 될 것 같아서 그렇게 좀 얘기 좀 했습니다. 증여할 때 증여취득세는 13.4%인데요. 그 취득세 12%, 농특세 1%, 교육세 0.4%에서 13.4%인데 그 공시가 기준으로 그 증여취득세를 납부하게 돼서요. 뭐 생각보다 적게 나오게 되고요. 증여세 신고 세무서 가서 또 이후에 해야 되는데 그 증여세 신고는 시세 가격으로 해가지고 신고를 하게 됩니다. 그리고 부담부 증여와 그 순수 증여하는 부분을 또 선택적으로 할 수 있어서요. 양도세 부분은 나오지 않고 진행을 할 수 있습니다. 이런 상담했던 게 기억에 납니다. 그리고 이번 주에 좀 저희 매물 중에 좋은 매물은 백련산 파크자이 59 타입 9억 2천 정도 매물인데요. 가격도 좀 할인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매물 추천드립니다. 혹시 문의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또 다음 한 주간 또 건강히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